백오십팔 번입니다. 일 번부터 바로 갑시다. 먼저 양끝점이 영부터 이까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왼쪽에 있는 끝점의 좌표는 영이고요. x에다 영 대입하면 y좌표는 영입니다. 영 콤마 영입니다. 영 콤마 영. 그 다음에 오른쪽의 좌표는 이 콤마 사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점이 두 개가 있는 겁니다. 여기가 이제 영이 되는 거고 여기가 이제 이인 지점입니다. 그리고 연속이라고 연-, 말은 안 나왔지만 여기 다항함수는 무조건 연속이죠. 그래서 뭐 대충 포물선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고, 요 평균값 정리는 요 평균 변화율과 같은 순간 변화율이 있다가 되겠습니다. 요걸 찾는 게 우리가 할 일이고요. 먼저 평균 변화율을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균 변화율은 여기다가 그냥 평균, 평균이라고 쓸게요. 평균은 아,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마 사. 그래서 이가 됩니다. 그럼 이제 순간 변화율 구할 차례. 순간 변화율 구할, 구하는 것은 요거 미분하시면 되니까 이엑스가 됩니다. 그러므로 x의 값은 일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일이 바로 나왔고요. 이 번입니다. 이 번은 아, 여기 끝점은 영 콤마 영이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끝점은 삼 콤마 그리고, 어, 삼을 대입하시면은 y좌표가 이십칠에다가 육이니까 삼십삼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평균 변화율, 평균 변화율은 x끼리 뺀 거분의 y끼리 뺀 거니까 삼분의 삼십삼, 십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순간 변화율은 미분한 거기 때문에, 어, 삼 엑스제곱 더하기 이가 됩니다. 그럼 얘가 이제 십일이 되는 값을 찾으셔야 되겠고요. 어, 여기 구니까, 어, x제곱이 삼인가요? x제곱이 삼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x는 루트 삼과 마이너스 루트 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건 영부터 삼까지 사이에 있는 값을 원하는 거기 때문에 답은 루트 삼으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